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많은 이슈들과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모아 모아 톡 전해드리는 모아모아톡의 최은숙입니다. 매주 새로운 분들을 모셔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는데요. 특히 봄철을 맞아서 이 봄맞이 대청소 또 봄맞이 집안에 문제가 되는 일들에 대해서 저희가 여러 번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벌레 박사로 유명하신 썬박 선생님을 모시고 벌레 방지에 대해서, 봄철 벌레 방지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레 박사 썬박입니다.
아, 벌레 박사 그러면 그냥 그 이미지가 딱 떠오를 정도로 지금 굉장히 유명하세요.
네. 아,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누가 썬박은 몰라도 벌레 박사는 안다고 다 얘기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름 참 잘 지셨어요.
네, 왜냐면, 아, 제가 저기, 어학 전공을 했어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어, 가능한 한 그 단어 하나하나가 좀 한국말, 뭐 해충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근데 벌레라면 좀, 어, 좀 친근하면서도 박사하면 약간 그 sarcastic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아, <laughs> 네.
우리가 조금, 어, 그러면서도 그 분야의 최고가 되고 싶어서, 예, 그렇게 벌레 박사라고 이름을 졌습니다.
아, 아. 아, 정말 아주 그, 이, 다른, 이렇게 귀에 듣고 나면 쏙쏙 그 들어오고 기억이 바로 되는 그런 이름이신데, 지금 박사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사이에 제가 보니까 이름표를 하나 달고 나오셨어요. 실수로 달고 나오신 거 아니죠?
네, 요거는 이제 어, 조지아 주정부에서 어, 발급하는 그 라이센스입니다.
네.
네.
어,
어, 왜냐하면 그 pest control 이쪽 분야는 어, 저희가 케미칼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예, 독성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어, 그 관리를 하고 어, 라이센스를 직접 발급을 하죠.
네. 네, 네. 어, 결국 그게 박사라는 표시네요.
아, 그렇진 않은데 하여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예, 제가 여기 예쁜 인형 세 개를 놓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보통은 케이티엔 그 커피컵을 제가 놓고 있는데 예쁜 인형을 가지고 오셔서 놨는데 이 인형이 사실은 벌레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귀여운데.
어, 어, 저기 요걸 이제 dust mite라고 그러는데요.
아, 먼지 진드기.
한국말로는 혹시 아세요? 어, 예. 띵동댕 맞았습니다.
네, 네.
<laughs> 예.
<laughs>
어, 침대에 많이 그 살고 있고요.
네.
우리 피부 각질이라든지 어, 이런 거를 먹으면서 살아요.
네.
그래서 항상 이- 예.
아, 얘가 그럼 제 몸에 떨어지는 걸 먹는 거네요. 어.
그러면서 우리 그 알러지 현상, 아토피 현상에 가장 어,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주범인가요?
네.
어, 그러면 이 먼지 진드기 dust mite?
Dust mite. 예.
얘도 봄이 되면 더 극성을 부리나요?
어, 우리가 침대는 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거기에 점점 우리가 이제 그 정기적으로 그거를 클린하지 않으면은 dust mite가 더 심해 많아지죠.
맨날 그 자리에 있죠. 어. 아, 이렇게 귀여운 놈이 참. <laughs> 자, 벌레 그러면 사실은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지는 않고요.
네. 네.
그다음에 봄이 되면은 더 극성을 부린다고 하는데 특별히 봄이 돼서 저희가 주의해야 되는 벌레들이 있나요?
네, 우리가 이 지금 밖에 나가시면 이제 꽃들이 많이 화려하게 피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네, 벚꽃이, 네.
네, 아주 그 기다렸던 그런 꽃들이 피는데, 어, 우리 이제 기분도 굉장히 업되듯이 이 벌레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땅에 살던 그런 뭐 개미나, 어, 터마이트, 뭐 하물며 뭐 여러 가지 동물들 있잖아요.
헐. <laughs> 네. 네. 어. 네네.
쥐라든지 다람쥐들도 이제 지상으로 올라오고요.
네. 아, 뱀이 겨울잠을 깨듯이 벌레도 겨울잠을 깨고 나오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고 이제, 어, 뭐 공중에는 또 이런 그 딱따구리라든지 집을 그 훼손시키는 많은 새들이 또 어, 왕성하게 또 활동을 하고 또 벌들이 또 나와서 사람을 예, 공격한다든지 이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만물이 아, 소생하고 이런 계절에는 네, 벌레 문제도 더 심각하게 우려가 되죠.
아, 네. 네. 어, 네. 아, 네. 어, 제가 한국에 살 때 그 기억이 나는 게 가로수들이요.
네, 네.
겨울이 되면은 이렇게 집 새끼줄을 밑에다가 한 뭐 일 미터 좀 안 되게 꽁꽁 묶어놔서 <clears throat> 저는 나무가 얼어 죽을까 봐 그걸 해놓는 줄 알았어요.
아, 맞아요. 네. 아, 네네. 네네.
그랬더니 그게 벌레 때문에 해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거 아시고 계시죠?
네, 아주 뭐, 저기, 예상 밖의 질문이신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주 그 관찰을 잘 하셨네요.
<laughs> 네, 네.
어, 그건 이제, 거기에 겨울잠을 자러 오잖아요.
네. 네, 네.
각종 벌레들, 어, 애벌레들이, 예, 알도 걷다가 낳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 태워 죽이기 위해서, 어, 다시 봄에는 그걸 걷어서, 예, 불로 그 없애긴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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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어, 벌레도 마찬가지로 그, 어, 일반 뭐 뱀이나 이런 것처럼 잠을 자야 됩니다.
네, 네, 네.
월동을 하고 이제 봄이 되면은 예, 다시 활동을 하는 거죠.
네. 어, 그러니까 봄이 되면 깨어나기 전에 그 이제 새끼줄을 다 풀러서 불에 태워서 죽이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잔인하긴 한데 <laughs> 저희가 벌레 때문에 사실 집이 망가지는 경우를 가장 많이 걱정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집을 망가뜨리는 그 봄철 벌레, 특별히 어떤 벌레가 있을까요? 이게 귀여운데.
<laughs> 예, 어, 집 관련되는 건 특히 요새 그, 어, 부동산 거래가 활발하잖아요.
봄이면 그렇죠.
그러면서, 네, 이 termite라고 있어요.
네. 네.
집을 갉아먹습니다. 어, 집을 갉아먹는 흰개미.
네.
에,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네.
어, 그 우리가 화면 제가 한번 자료를 준비했거든요.
네, 네.
어, 지금 요 화면이 터마잇이 피해를 준 집이에요.
지금 나오는 집이 다 무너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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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원래는 대저택이었어요, 집이.
어, 왜냐면은,
개미가 저, 쟤를 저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네네. 어, 개미인데 이제 흰개미라고 그러죠.
네, 네.
그래갖고 우리가 보통, 어, 땅에서 볼 때는, 아, 요런 흰개미예요.
네. 아, 아니 근데 제 눈에는 개미라기보다 약간 그 말캉말캉한 벌레처럼 보이네요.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아, 얘는 숙명적으로 나무를 갉아먹고, 어, 조지아 집들이 그 나무로 다 지어져 있어요.
네. 네, 네.
우리가 벽돌집 같지만은 그 안은, 안은 다, 어, brick veneer라고 그래갖고 veneer판에다가 뒤에 에, 나무를 대고 지은 거기 때문에 터마잇이 다 있습니다.
밖에서는 네. 어,
그리고 우리가 스타코 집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터마잇의 피해에서 안전할 수는 없어요.
어, 네. 어,
그렇지만 요새 이제 보는 그 터마잇은 이렇게 까맣습니다.
까맣다는 건 원래 아까 보여주신 화면에는 하얗고 말랑말랑한 개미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여기 보이는 것처럼 까만 전투적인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이 짝짓기 시즌인데요. 어, 갑자기 하였던 그 터마잇이
아, 네.
날개를 예, 양쪽으로 달고 몸도 까맣게 변해서 공중으로 올라가갖고 네, 같은 종류의 교미를 해요.
아, 어, 이게 같은 종류군요. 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변신을 하는데요.
네네.
어, 요즘 굉장히 많이 예, 보시는 그 터마잇이 이렇게 까맣게 네, 그렇습니다.
봄철이 그럼 짝짓기 시즌인가 보죠?
예, 예. 그래서 피해를 굉장히 많이 주고 있고요.
어, 네.
어, 어느 정도 피해를 주고 있냐면 예, 이게 이제 욕실이죠.
어, 이건 뭐야. 어머나. 네.
어, bathtub인데 거기 밑에 이제 나무로 이렇게 어, 중심을 잡아놨지 않습니까?
네. <gasps> 저 한 번도 그 밑에 본 적 없어요.
어, 파운데이션을 다 만드는데 어, 예, 그쪽에서 이상하게 이런 터마잇이 어, 까만 터마잇이 보인다 그러면 이미 아, 터마잇이 여기 공격해갖고 피해를 주고 있는 거죠.
아, <gasps> 어머나, 세상에.
왜냐하면은 아, 모든 그 해충들은 습기가 있어야 돼요.
아, 욕실엔 습기가 더 많으니까.
예, 예. 그 다음에 물이 새거나 아, 그런 집들은 영락없이 터마이트 피해를 예, 볼 확률이 많습니다.
네. 네. 우와. 야, 욕실 밑은 저는 생각을 못 했네요.
네.
네.
어, 마찬가지로 예, 이쪽에 그 toilet 쪽이죠.
<gasps> 이야.
거기도 물을 많이 쓸 수밖에 없잖아요.
네.
배관.
어머나.
이쪽도 다 터마잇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 속에 있는 나무를 먹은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야, 그러면 말하자면 뼈대를 다 무너뜨려 버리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집이 가라앉을 수 있는 거고요.
네.
어, 터마이트 아까 흰개미라고 그랬지만은 그 굴이 있어요.
이야.
땅 밑에 굴. 그래서 땅에서 계속 올라오면서 갉아먹고 또 내려가고.
아, 네네네. 아, 그러니까 보통 개미처럼 굴을 짓고 집 밑에서 살고 있는 거네요.
원, 네.
땅 속에서.
그렇죠.
먹이를 먹으러 원정을 왔다가 집 안에 있는 나무를 먹고 다시 돌아가고.
예.
아, 네.
원 에이커에 한 얼마만큼의 터마이트 있을 것 같으세요?
One acre요?
예.
One acre가 얼마나인지도 잘 몰라요.
예.
<laughs> 몇백만 마리?
저희가 어, 웬만한, 웬만한 집들이 어, 한 영 점 칠 에이커 정도 돼요.
네. 아, 네.
웬만한 집들이.
네네.
예.
그러면 one acre에 백만 마리?
어우, 예. 조금 더, 조금 더 올리시죠.
비슷해요? 이백만 마리?
<laughs> 예, 놀랍게도 삼천만 마리가 살고 있어요.
삼천만 마리요? 어, 가면서 서울시의 인구가 이천만이니까 어머나 세상에 기가 막혀라.
네. 그래서 터마잇은 본능적으로 어, 셀룰로스라고 그래갖고 이 나무 재질을 먹어야지만 소화하고, 예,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밥을 먹듯이. 네.
그래서 터마이트의 걔네들이 볼 때는 어, 밥이라고 나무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고요.
아, 네, 네, 네. 네. 네.
이 마루를 이렇게 터마잇이 피해를 준 상황입니다.
<gasps> 네, 네.
어, 그래서 마치 이렇게 여기는 어, 상태가 괜찮잖아요.
멀쩡해 보이죠? 네, 네.
그렇지만은 이 다 갉아먹었고요.
어머나.
제가 저희가 어, 현장에서 공사했던 이 마루예요.
네. 네, 네. 이게 마루 위쪽, 우리가 밟고 다니는 쪽이죠?
어, 굉장히 네, 나이스하죠.
네.
근데 저희가 이제 inspection 하면 이렇게 좀 두들겨도 봐요. 그럼 빈 소리가 들죠.
네, 네.
이 hollow sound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여기도 보면 터마이트 그 진흙 굴이 있고,
어. 아, 지금 잘 뭘, 안 보이실 텐데, 이 카메라에서 이 나무가 연결된 부분에 정말 흙이 보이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열어봤어요.
네.
어, 열어보니까는 상태가요, 이렇게 다 안이 비어 있습니다.
어, 나 어떻게 좀 무서워지려고 그래.
<laughs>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네, 완전히 다 갉아먹었죠.
어, 호러 무비에 나오는 장면 같아요.
그리고,
우와, 시청자 여러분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아, 네.
어머나, <gasps> 세상에.
이 진흙, <laughs> 아, 왜.
골다공증이네. 어머.
이 진흙 같은 경우는 어, 터마잇이 땅 밑에서 어, 굴을 만들어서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 하얀 상태에서는 빛을 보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 똥하고 흙하고 빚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아.
계속. 굉장히 스마트하죠.
아. 어, 그러니까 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흙을 짓이겨서 놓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굴에는 수백만 마리의 터마잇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갉아먹는 거고.
아, 어떡하면 좋아. 이제 그만 보여주세요.
네네.
<laughs> 어, 정말 무서워요. <laughs> 아, 그런데 지금 놀라운 얘기는 One acre당 삼천만 마리의 터마이트는 그냥 살고 있는 거네요.
천만 마리. 예. 예. 네, 평균적이고요. 알래스카만 빼고는 미 전역이 그렇게 터마잇이 많습니다.
야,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걔는 먼저 그 땅에 살고 있던 애예요.
예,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삼천만 마리가 살고 있는 이 터마이트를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는지 잠시 쉬고 와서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벌레 박사이신 썬박 선생님을 모시고 봄철 벌레 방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특별히 터마이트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어, 광고 나가기 전에 골다공증 <laughs> 걸린 마룻바닥을 보여드렸는데 어, 정말 호러 무비를 보는 것 같이 굉장히 무서운 장면을 제가 본 것 같아요. 그 터마이트가 마루 바닥 밑에 살고 있는데 지금 이제 박사님이시니까 이렇게 두드려서 이 hollow sound, 이 공명을 듣고 발견을 하신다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들은 사실 겉모습만 보고는 잘 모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이나 아니면 inspection을 꼭 해달라고 전화를 해야 되는지.
네네. 어, 저희가 그 화면을 보시면요. 약간 사진이 좀 blurring한데, 예, 어, 이렇게 이제 집 주변에 터마잇이 어, 올라오는 경로들이 있어요.
흐리네요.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이 있는 쪽, 물이 터졌던데, 그 다음에 어, 진흙 터널이 있어요.
네. 네, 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벽으로 가 있으면은 예, 터마잇이 예, 벌써 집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어, 네, 네. 어.
어, 그게 이제 이런 어, 창틀 같은 데 보면은 특히 창틀 밑에 터마잇이 많이 이- 죽어 있어요.
네.
그런 경우는 반드시 터마잇이 이 집을 아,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날개 달린 애가 죽어 있나요?
벌써. 예, 예, 예. 교미를 하면은 날개가 다 떨어져 갖고 지쳐갖고 죽어버려요.
아. 아. 어, 불쌍하다. <laughs> 아, 그러니까 날개 달린 개미가 창틀 위에 쌓여 있거나 하면 반드시 터마이트가 있는 거네요.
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이미 저기 아쉽게도 터마잇이 갉아먹고 있는 집이거든요.
아.
그래서 어, 전문 그 pest control 회사가 가서 이제 드릴로 뚫고 콘크리트로 돼 있잖아요.
어. 네네. 네.
밑이 슬랩이 그걸 다 뚫고 거기에 케미칼 주입해서 그 굴을 다 파괴시켜야 돼요.
네네. 네. 네. 아, 그런데 이렇게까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뭐 날, 이, 그러니까 파괴가 돼 있는 상태가 아니고 멀쩡해.
음. 네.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삼천만 마리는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잖아요.
무조건 뭐를 갉아먹어야 돼요.
네, 그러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럼 할 수 없이 이제 벌레 박사님하고 전화를 해야 되나요?
예. 아무래도 저희는 저기 라이센스를 갖고 있- 있기 때문에 뭐 그것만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inspection을 굉장히 철저히 해야 됩니다.
네. 네.
아, 특히 그 어, 워터 데미지가 있었던 부분 아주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되고요.
어, 네네. 네.
예, 그 다음에 그 집의 그 뭐 지하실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집을 지은 material이 뭔지도 한번 확인해 보면서 어, inspection을 굉장히 철저히 해요.
네. 음,
그러면 inspection 하면은 그 터마이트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어, 이제 결국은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inspection을 정기적으로 받는 게 좋다는 말씀이신데요.
예, 그렇습니다.
특히 봄철을 맞아서 이사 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 새 집을 사실 때는 터마이트 걱정 안 해도 되나요?
네, 맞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 새 집인데요?
예, 어, 새 집인 경우 워낙 조지아는 피해가 많기 때문에 빌더가 일 년을 어, 무조건 무료로 어, warranty를 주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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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 집은. 그 다음에 어, 일 년이 지난 다음에는 어, 그 집 주인이 회사를 바꾸거나 어, 하면서 계속 그 관리를 하시게 돼 있는 게 이 터마이트 관리의 시스템입니다.
아, 네, 네. 음, 어. 어, 지금 이제 터마이트에 대한 얘기를 오래 했지만 아까 이 진드기도 보여주셨잖아요.
네, 먼지 진드기.
다른 벌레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inspection을 받을 때 터마이트 inspection을 받으면 다 모든 해충과 벌레를 없애주시나요?
아, 터마이트하고 예, 지금 아주 좋은 질문하셨어요.
저는 질문은 늘 잘한다고.
<laughs> 예, 우리가 pest control하고 termite는 완전히 별개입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럼 돈을 두 번 내는 건가요?
어, 아, 두 번 내는 게 아니고 서비스가 좀 틀려요. 어, termite는 어, 집을 갉아먹는 흰개미라고 그랬잖아요.
아, 네.
그래서 어, 밖에 어, 이게 termite bait station이라고 먹이를 줘서 제가 아, 샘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네. 네.
예, 요게 이제 bait station입니다. 조금 뭐 플라스틱인데 요 안에 어, termite의 먹이들이 들어있어요.
음. 네.
나무. 예, 이게 pine pine tree인데요.
아. 네네.
그거를 집 주변에다 이십 피트 이렇게 심어줘요. 그러면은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laughs> 심거든요.
아, 네네.
그러면 집 주위에 보면은 어, 뭐 열다섯 개에서 한 스무 개 정도 집 크기에 따라 틀리지만 심게 되죠.
네네.
그거를 세 달에 한 번씩 어, 터마이트 회사가 와갖고 요 뚜껑을 다 열어보고 터마이트 얼마나 왔나?
네네.
이거 먹이니까 이걸 갉아먹겠죠.
네네.
그러고 이제 약을 줘서 관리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얘, 아, 그러면 이, 이제 이 베이트는 터마이트를 배부르게 하는 목적은 아닌가요?
아주 첨단 시스템이죠. 어, 그러니까 집을 네.
요 정도 갖고 배가 부를 것 같진 않아요.
세 달에 한 번씩 저희가 와서 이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음, 새 밥을 또 주고 터마이트가 지금 활동하고 있나를 검사하는 목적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래서 터마이트 갉아먹은 그 수위를 봐서 저희가 약을 줘서 또 죽이죠.
아, 네.
그래서 네네.
아, 오, 얘가 아주 유용한 애네요.
예, 지금 베이 먹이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집에다가 이거를 아, 그러니까 이건 터마이트를 예방하는데 그러면 쓰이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그 터마이트가 발견돼 있을 때 터마이트를 네, 네, 음, 네,
네네. 때는 드릴을 네, 뚫어갖고 거기에 케미칼을 주입해갖고 네, 같이 보통 어, 터마이트 회사에서 서비스를 받으면은 그 플랜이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네. 어, 그럼 그건 터마이트에 대한 거고, 그럼 나머지 뭐 쥐, 다른 벌레, 여기 가지고 오신 것 중에는 전갈도 있어요, 여러분.
네. 네, scorpions, 예, 조지아에도 많죠.
전갈. 네. 그럼 이런 벌레들은 pest control을 또 따로 받아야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 집 같은 경우는 보통 어, 두 달이나 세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어, 집 인사이드까지 들어가서 이제 약을 뿌려드리고 있고요.
어, 네. 어,
어, 참고로 조금 이제 커머셜 윈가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이런 경우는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벌레약을 뿌려드려야 됩니다.
네네.
왜냐하면은 그 health inspection 어, 각 카운티별로 그 보건국이 있잖아요.
음, 네.
거기서 어, 그거를 그렇게 어, 소독을 하라고 규제를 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은 여기 여러 벌레가 나와 있어요. 뭐 이름 모를 벌레, 많은 벌레들인데 저는 개미가 제일 무서워요. 개인적으로.
<laughs>
아니, 개미를 무서워해서가 아니라 요만한 과자 부스러기 하나만 떨어져도 개미 산을 만들고 온 집안에 개미 때문에 먹을 걸 밖에 내놓지 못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Pest control 하면 개미도 안 들어오나요?
어, 어, 일단 그 주인분들이 협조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laughs> 막 어질러 놨는데 왜 개미가 있어 이러면 참, 어, 저희는 그 약품을 최소한만 쓰려고 그러거든요.
<laughs> 개미 때문에요? 아, 아, 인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예, 예. 웬만한 약들은 다 이피에이, 환경청에서 그, 어, 그 검증이 된 약들이기 때문에 문제는 없지만은, 어, 케미칼 많이 사용하는 게 좋을 리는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최소한의 약으로 죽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집안에 온통 음식하고 과자 부스러기를 늘어놓고 개미가 왜 오냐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개미가 한번 침투하잖아요, 집에.
예.
그러면 계속해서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어, 개미도 굉장히 이, 똑똑해요. <laughs> 왜냐면 다 계층이 있어요.
뇌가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조그매서.
어, 그, 예, 하나님이 만들어 주셔서 똑똑합니다.
똑똑하구나.
아, 그래서 일개미가 있고, 그 카스트 제도라고 그러죠.
네.
그 계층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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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여왕개미도 있고, 그다음에 일개미도 있고, 병정개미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 한번 그 먹이가 있다 그러면은 걔네들이 페로몬, 자기의 호르몬을 이용해서 전체 그 개미들을 다 그쪽으로 오게 해서 빨리빨리 빠른 시간에 예, 먹이를 이동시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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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어, 어.
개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게 그 무당벌레라고 하는 ladybug가 있어요.
예, ladybug. 예. 네.
Ladybug가 그 욕조 같은데 가끔 창문 옆에 많이 떨어져 있게 되는데 ladybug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집에 왜 들어와요?
어, ladybug는요, 어, 보통 양지 바른 곳 쪽으로 많이 와요.
네.
맞죠?
맞아요.
아, 맞췄네요.
창문 햇볕 잘 드는, 아, 이거 박사님이 맞추면 안 되는데.
<laughs> 네네.
<laughs> 제가 맞춰야 되는데. 그 창문 햇볕 잘 드는 창문 그 밑에 시체가 <laughs> 많이 떨어져 있어요.
맞습니다. 어, 근데, 어, ladybug는, 어, 벌레 중에서도 좀 익충이에요.
네. 아, 해충은 아니에요?
어, 그러기, 네, 그러기 때문에, 어, 미국 친구들은 ladybug를 잡는다 그러면 좀 싫어해요.
아,
왜냐면 자연적으로 나쁜 벌레를, 에, 먹어주는 이런, 예, 유익한, 예,
아, 아. 어, ladybug가 나쁜 벌레를 잡아먹어요?
예, 잡아먹습니다. 또. <laughs>
어머, 그렇게 조그맣고 귀엽게 생긴 애가 그렇군요.
예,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특히 제가 얘가 나타나면 악소리 나오는 애가 벌.
어, 뭐, 벌.
벌이 집안에 어떻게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어, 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반 벌들은 honeybee예요.
네.
꿀벌들인데, 예, 귀엽고, 그렇지만은, 어, 이 조지아에는 우리, 예, 와스프라든지 옐로우 재켓, 어, 이 벌의 어떤 그런 벌들은요, 작은 새만 해요.
그렇죠. 귀여운. <laughs> 네. 말벌. 맞아요. 네.
제가 현장에 가면, 예, 아주 그 위협적, 예, 그 다음에 특히 땅에 있는 그런 그 옐로우 재킷 조그만 땡벌은요, 한번 쏘이면은 거의 그 실신할 정도예요.
맞아요. 날아가는 소리도 맞아요. 네. 병원에 실려가죠.
예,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에서는 그 벌 트리트먼트를 하기 위해서는 특수 옷을 입고 합니다.
맞아요. 네. 음.
예, 마치 우주, 우주선 같이 생긴, 예, 그 옷을 입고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어, 굉장히 그, 이 독성이 많아요. 조지아에 있는 그 해충들은요.
음. 네. 근데 집안에 벌이 가끔 한 마리씩 날아다니는데 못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까, 예, 네. 어, 일단은 그 틈으로 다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어, 그 집에 그 좀 오래되셨나요, 집이?
네. 창문 틈? 아, 사실은 방송국에 가끔 벌이 <laughs> 들어와요.
<laughs> 예. 그래서, 어, 그런 틈 같은 거를, 어, 한번 확인해 보시는, 예, 그 필요하고요.
아, 네.
예, 그 다음에 아마 제 생각에는 벌집이, 어, 이런 벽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벽 안에요?
예, 예. beehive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 이렇게 하얗고 왜 약간 시멘트 뭉쳐놓은 것 같은 느낌이 나는 벌집이 있잖아요.
예, 그거는 이제, 아, 벌집, 예, 많죠. 그런 beehive가.
그런 집, 그, 그런 벌집들이 왜 그 형광등 사이, 그러니까는 특히 우리 garage 형광등 사이 막 이런 데 지어 있는 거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네네.
그걸 그냥 우리가 툭 칠 수 있나요? 없앨 수 있나요?
어,
아니면은 전문가가 오셔야 되나요?
어, 모든 그 해충들은요, 어, 좀, 어, 독성이 약하지만은 독성은 저는 있다고 봐요.
네. 네.
예.
아, 아,
우리 여기 저기 scorpions가 이, 이건 애리조나에서 나온 건데요.
네.
조지아는 좀 조그맣거든요.
저희 엄지손톱 요만해요.
어, 예, 예.
맞아요.
그렇지만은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 모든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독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의외로 이렇게 벌레들 만지셔갖고 어, 쏘이거나 그래서 고생하시는 분 많습니다.
음, 네, 네, 네. 어, 어, 그 함부로 <laughs> 벌집을 건드리지 마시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요. 네.
자, 오늘은 우리 벌레 박사이신 썬박 선생님을 모시고요. 봄철 해충 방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특별히 터마이트에 대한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Inspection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벌이 이렇게, 아니 벌이 아니라 터마이트 그 날개를 많이 보시거나 정말 그런 흔적을 보시면 빨리 연락을 하셔서 더 많은 피해를 입기 전에 처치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오늘 나눴고요.
네.
그리고 말벌 집이라든가 아니면 정갈을 발견하셨을 때 정말 용기를 발휘하신다고 맨손으로 두드려 잡으려 하지 마시고 <laughs> 전문가를 불러서 pest control을 꼭 받으시라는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눴습니다. 봄철이 되어서 여러 가지 좋은 일도 많이 있습니다. 예쁜 꽃도 피고 날씨도 좋아지지만 더불어 걱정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저희 모아모아톡을 보시고 출연하신 분들과 함께 같이 고민하시고 정보를 나누시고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나와주신 선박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